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루이스의 비밀장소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플라톤의 논술 교재인데요. 이 책에 나, 이 책에는 루이스 할아버지, 도우미 아주머니가 나오십니다. 엄마 아빠는 사촌들을 만나러 다른 곳에 가 있고 도우미 아주머니가 오셨는데요. 도우마, 도우미 아주머니가 있는 동안 루이스는 공원에 가서 한 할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. 그 할아버지는 루이스, 루이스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는데요. 바로 영어로 편지 좀 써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. 사위가 할아버지가 일하는 걸 원치 않으셔서 하, 할아버지가 일을 할 수 있게 편지를 잘 써주, 써, 써서 전달을 하고 싶은데 할아버지는 스페인에서 와서 아직 영어를 잘 모르시는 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루이스는 그 편지를 써 주었는데요. 할아버지는 과연 편지, 사위가 편지를 받고 할아버지의 일자리를 찾게 도와주셨을까요? 저는 할아버지를 만나고 루이스가 더 자신감이 있어질, 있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할아버지가 자신감이 있는 분이시고 루이스는 원래 자신감이 별로 없었어서 루이스가 할아버지를 보고 나도 할아버지처럼 저렇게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자신감이 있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